자, 여러분 너무 힘들어요. 지금 이 영상 거짓말 안 하고 한 설교 영상 아홉 번에서 열 번 찍고 있거든요. 계속 목사님이 찍다 찍다를 반복하고 있는데 커피도 마시면서 준비한 설교문도 다시 한번 외우고 어? 그리고 성경책도 다시 한번 묵상을 해보면서 왜 이렇게 설교 영상 찍히는 게 안 될까? 원인을 찾았어요. 그 원인이 뭔지 알아요? 최대한 목사님은 여러분을 배려해서 오 분, 육 분 안에 설교를 끝내려고 말을 빨리 하다 보니까 내 마음이 급해지는 거야. 저기 영상 여기 보면 몇 초가 지나가고 있는데 목사님 눈이 확인이 되거든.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가는데 이미 내 머릿속에 있는 거 아직 반도 안 했으면 막 마음이 조급해지면서 어 진짜 막 갑자기 막 심장이 막 두근두근 뛰면서 막 머리가 하얘지고 안 되더라고. 오늘 설교 영상은 좀 여러분 깁니다. 목사님 말을 천천히 해야 더 이상 이 설교가 길어지지 않을 것 같아서. 자, 오늘은 요한복음 구 장 일 절부터 칠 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코로나십구와 우리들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장애인들 중에서 가장 힘든 장애인이 누굴까? 물론 다 아프고 힘드신 분들이지만 내가 생각했을 때는 시각장애인들이 가장 힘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앞을 볼 수가 없으니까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볼 수도 없고 내가 좋아하는 프로그램을 볼 수도 없고 어디에 뭐가 있는지 알지 못하니까 내가 어떤 행동을 하기가 굉장히 제약이 많잖아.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날 때부터 시각장애인이었던 맹인이 등장해. 그런데 후천적 장애가 아니라 말한 것처럼 선천적 장애인이어서 한 번도 그 사람은 어떤 시야를 가져본 적이 없는 안타까운 사연이 있던 사람인 거지. 제자들이 그 사람을 보고 예수님에게 질문한단 말이야. 예수님, 이 사람이 이렇게 날 때부터 장애인인 게 이 사람의 잘못입니까? 아니면 이 사람의 부모의 잘못 때문입니까? 누구 잘못 때문입니까? 물어보고 있는 거야. 자, 우리는 그렇지 않니? 세상은 우리에게 어떤 문제에 대해서 이게 왜 그런지 잘못을 따지려고 그래. 자, 코로나십구만 봐도요. 이게 지금 무슨 대통령 때문인지 중국 때문인지 뭐 때문인지 사람들이 지금 계속 뭐 때문이다 뭐 때문이다 서로 싸우고 있어. 뭐 때문입니까? 원인을 찾고 책임을 찾는다는 건 곧 무슨 말이냐면 이 사람이 내 편인지 아닌지를 확인하고 싶은 이 욕구가 인간의 마음 가운데 있단 말이야. 만약 예수님이 거기서 아 그거 얘 때문이야 또는 얘네 부모 때문이야 라고 말했다면 많은 사람들이 나뉘었을 거야. 예수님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요? 예수님 나는 이렇게 생각 안 하는데요? 그치? 사람들은, 세상은, 우리 주변은 우리가 뭐 하나 잘못하면 그게 나의 부족 때문인지 아니면 뭐 학원 시스템의 문제 때문인지 뭐 때문인지 뭐 때문인지 책임을 찾아서 그 책임을 전가시키고 그 책임에 대해서 책임지게끔 하려고 우리에게 벌을 주든지 무언가를 주려고 그런단 말이야. 그게 세상이고 그게 지금 제자들이야. 사실 생각해봐라. 지금 아픈 사람이 내 앞에 있는데 그 사람을 위로해주거나 얼마나 힘듭니까? 격려해주지는 못할 망정 뭐라고 말하고 있는 거야? 예수님, 이 사람 아픈 게 누구 때문이에요? 즉 제자들은 이 사람이 지금 겪고 있는 아픔이나 고통이나 어려움들이 전혀 신경 안 쓰이고 뭐만 신경 쓰이는 거야? 이 사람의 이런 현재가 무엇 때문에 그런 건지 어떤 책임을 묻기 위한 질문들만 하고 있는 거지. 이 사람의 아픔에 대해서 전혀 공감하지 못하고 그냥 자기들의 이런 지적인 궁금증만 예수님을 통해서 해결하려고 하는 거야. 예수님이 누구 때문이야 라고 말하지 않고 뭐라고 말하냐면 누구 때문이 아니라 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이루고자 함이라 라고 말한단 말이야.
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기 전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조롱하고, 특히 밑에 있던 이 로마 병정들은 예수님을 못을 박은 후에 자기들끼리 그 옷을 막 찢어가지고 막 제비뽑기 막 놀고 있었어. 얘가 예수님이었다면 저런 나쁜 자식들, 저런 진짜 인간 인성 쓰레기인 것들, 니네 나중에 두고 봐. 내가 니네한테 책임을 꼭 물을 거야 라고 말할 수 있잖아. 그런데 누가복음 이십삼 장에 보면 예수님이 그 사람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 저 사람들의 죄를 저들에게 묻지 말아주세요. 지금 자기들이 뭘 하는지를 알지 못해요. 책임을 전가할 수 있지만 예수님은 그들에게 책임을 전가하지 않더라고. 자, 여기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이 드러난다. 스데반 집사님이 사도행전 칠 장에 보면 죽어요. 왜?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예수님을 안 믿던 유대인들이 돌을 던져가지고 스데반 집사님을 죽인단 말이야. 그 사람이 돌 맞아 죽어가면서 하늘을 향해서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하는지 알아? 하나님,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묻지 말아주세요. 예수님은 똑같은 얘기하는 거야. 저들에게 책임을 지우지 말아주세요. 저들의 죄를 용서해주세요. 잘 봐. 우리는 내가 억울하고 내가 힘들고 내가 조금이라도 서운한 게 있으면 쟤 때문이야, 뭐 때문이야, 뭐 때문이야 책임을 물으려고 하잖아. 억울한 스데반 집사님, 억울한 예수님은 분명히 책임을 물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책임을 묻지 않더라는 거지. 바로 이게 예수님이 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하시는 일이 바로 이런 거야. 세상 사람들은 책임을 묻고 책임을 따지고 책임을 전가하기에 바빠. 하나님, 쟤 때문이에요. 선생님 때문이에요. 경제 상황 때문이에요. 엄마 아빠 때문이에요. 말 안 듣는 얘 때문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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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핑계거리가 생기고 누군가에게 책임을 전가함으로 인해서 내 편이 누구인지 확인하고 나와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는 아우 아우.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세상의 기류를 지금 거절하고 있는 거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니네끼리 이 편, 이 편에 서서 뭐가 옳다 아웅다웅 싸우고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정말 중요한 건 하나님이 이 사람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일이 중요한 거야. 그 하나님의 일이 뭐라는 거예요? 내 책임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책임을 전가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그 책임을 내가 껴안는 거. 그들의 그 책임을 내가 껴안는 책임을 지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고 그게 하나님의 일이라는 거지. 자, 말씀을 마무리할게. 책임 전가 누구 때문입니까? 라는 건 과거의 사건을 두고 말하는 거야. 과거에 뭐 때문에 지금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세상은 계속 우리의 과거를 발목 잡아서 우리의 과거의 어떤 행동들, 우리의 과거에 부족했던 것들을 잡아서 우리의 오늘을 평가해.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해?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 즉 시점이 뭐야? 미래잖아. 우리의 희망의 미래를 가지고 우리를 껴안아주시는 하나님. 예수님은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해서 오늘 우리가 겪고 있는 아픔과 눈물과 판단과 질책들을 다 껴안아주시고 누구보다 나의 고민과 나의 걱정과 나의 아픔에 관심을 가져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야. 코로나십구 때문에 책임을 따지기 바쁜 세상이 돼버렸어. 그런데 정말 믿는 우리들이라면 어떤 책임을 따지기 이전에 먼저 그 책임을 내가 껴안아 보려고 하는 것. 어렵지만 그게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이고 그게 하나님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메시지인 거죠. 아픔을 함께 껴안읍시다. 아픔을 함께 안아줍시다. 책임을 묻고 그들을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한 번 더 안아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중고등부 하나님 사람들이 되기를 목사님이 응원하고 축복할게요.
끝!